19세기 영국 케임브리지대학 종교학 시험에 이런 문제가 나왔습니다. 예수께서 물을 포도주로 바꾼 기적에 대해 논하시오. 정신없이 답안을 쓰는 학생들 사이에 한 학생만 창밖을 응시합니다. 한참 있다가 그 학생은 백지에 딱 한 줄 써놓고 교실 밖으로 나갔는데 그 답은 케임브리지대학 신학과 창립 후 전설로 기록되는 만점 답안지가 됩니다. 물이 주인을 만나니 그 얼굴이 붉어지더라. 전설의 답을 쓴 주인공은 영국의 3대 낭만파 시인 조지 바이런입니다. 인생의 주인을 만나면 우리 삶은 변화가 시작됩니다. 요한복음 2장을 보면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집니다. 결핍과 원망의 자리가 될 수 있는 그곳에서 예수님은 물을 포도주로 바꾸는 놀라운 표적을 보이셨고 잔치에 온 이들은 기쁨과 은혜를 누렸습니다. 삶의 주인을 만나면 최악의 상황에도 최고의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이제 4월입니다. 주님과 함께 새 봄을 맞이하십시오. 결핍과 절망이 소망과 감사함으로 변화되길 바랍니다. 주인 되시는 그분 안에서 오늘도 승리하시길 축복합니다.